시민 여러분들께 알려드립니다.
미국한테 매달려가지고 바지가랑이 매달려가지고 엉덩이, 미국 엉덩이 뒤에서 숨어가지고 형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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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만 믿겠다.
현재 광주 지역 내 총기로 무장한 폭도들이 폭동을 일으키고 있습니다. 시민 여러분께서는 안전한 곳으로 대피해 주시고 계엄군이 도착할 때까지 이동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.
라면 사십시오.
광주 지역 내 폭도들은 빠른 시간 안에 진압될 것이오니 시민 여러분께서는 걱정하지 마십시오.
광주는 어 그는 총기를 들고 일어나는 하나의 그 폭동이야.
다 죽는다고 국민들이 와들와들 사시나무 떨지, 떨듯이 쩌는 나라에서
폭동이야. 근데 그러니까 계엄군이기 때문에 계엄군이 진압하지 않을 수 없잖아요.
부끄러운 줄을 알아야지.